안녕하세요. 저는 눈높이 국어와 눈높이 수업을 하고 있는 7살 김지호입니다.
자, 지후 오늘은 선생님이랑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친구들이 무엇을 하는지 지후가 글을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봄은 따뜻합니다.
봄은 날씨가 어떻다고 했어요?
따뜻하다고 했어요.
그렇지. 그럼 동그라미 해볼게요. 봄은 따뜻합니다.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요.
계절과 어울리는 그림을 이어보세요.
여름은 아까 어떻다고 했지요? 날씨가? 여름은 시원했을까? 다시 볼까요? 여름은 어떻다고요? 여름은 덥다고 했어요.
덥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네모에 알맞은 말을 골라보세요. 눈이 내리고 있는데 어떤 눈이 내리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느 계절을 가장 좋아하나요?
아까 선생님한테 지후가 봄을 가장 좋아한다고 했다, 그치? 봄이 가장 좋은 이유는? 자, 쓰기 5개만 한번 해볼게요. 1번, 아기가 걸어갑니다. 좀 더 찍으세요. 좀 더 찍으세요. 지금 여기. 3번, 지후 배가 많아. 우와, 지후 열심히 잘했네. 다른 거 다 잘했는데요. 자, 우리 많아라고 할 때 받침이 두 개였는데 혹시 기억날까, 지후야? 받침이 니은도 있었고 뒤에 뭐 있었지? 그렇지, 히읗이었다, 그치? 이렇게 많다가 받침이 두 개 있는 거였어요. 틀린 거는 이번 주에 두 번만 적어 놓으세요. 지금 오늘은 10가지 뺄셈까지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5 빼기 1은 5 빼기 3은
이었다, 그치? 빼기를 우리 반대로 하면은 뭐가 된다고 했어요? 더하기가 된다고 했어.
더하기요.
그럼 이 식에서 우리가 이것도 풀 수 있는 것 같아요. 3 더하기 2는 뭐였지요? 자, 지우 잘 풀었는데 우리 마지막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수 가르기 모으기 배운다고 기억나지, 지우야? 자, 8의 숫자 한번 갈라보자. 자, 8은 3하고 얼마로 숫자가 가를 수 있었을까? 5개였다, 그치? 그럼 여기서 8에서 3개가 없어지면 몇 개가 남지요? 5개가 돼요. 자, 지우 그러면 오늘 수학 문제는 잘 풀었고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숫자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에 46, 여기는 51, 51, 98 다음에는 99이라고 읽는다. 그치? 여기 적어봐봐. 99.
흔, 아, 홉, 호에 비읍.
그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것도 같이 알고 있자. 지후가 오늘 수학 같은 경우에는 10 빼기 정리를 처음 들어갔어요. 덧셈의 역연산으로 풀면은 답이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쉬운 글 독해하는 거랑 문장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받아쓰기가 보면은 덧받침을 아직 조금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네, 어머니, 이제 지후가 졸업을 앞두고 공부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힘든 거나 고민 같은 거는 없으신가요?
수학을 앞두고 학교 생활을 잘 따라갈지 적응을 잘할지 고민이 너무 많아요.
제가 봤을 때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졸업하고 이제 방학을 하는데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예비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스쿨 수학이라는 과목이 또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스쿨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학교 수학을 잘 따라갈 수 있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방학 기간에 미리 예습을 하고 입학을 하면은 수학 공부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머니 혹시 스쿨 수학이라는 과목을 조금 더 해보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게 있으면은 한 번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후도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하는 것보다는 이제 문제 풀고 하면은 조금 더 재밌으니까 다음 주부터 해볼까 우리? 좋아?
우와, 지우, 고마워.
알았어. <laughs>
우리 한번 잘해보자.
제가 다음 주부터 스쿨 수학 준비해서 방학 동안에 수학 공부 조금 더 다져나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자, 지후는 눈높이 공부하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렵진 않아요?
네.
안 어려워? 너무 쉬워?
어려워도 계속하고 싶어요.
아, 계속 하고 싶어요? 선생님은 어때요?
친절해.
아, 진짜래요? 그래, 알았어. 그럼 지후 이제 학교 가니까 이번 주도 지금 열심히 잘 해놓으세요. 알겠지요? 알았어, 화이팅!
최선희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도 지후 사랑해요.